요 네 번째는 뭐냐면 카톡 프로필 변경. 사진도 있고 배경도 있고 배경 사진도 있고 배경 음악도 있고 뭐 심지어는 이제 움직이는 것까지 막 여러 가지가 있어요. 상태 메시지는 당연히 있고, 상태 메시지는 뭐 고전이고 그거는. <laughs> 자, 여기서 중요한 거, 그냥 뭐 프로필을 바꾸는데 뭐 바꾸는 거가 그냥 좋은 신호다, 이거는 아니고요. 이렇게 단순하게 가면 안 되고요. 일단 그 여자분이 예쁜 사진으로, 잘 나온 사진으로 바꿨어요. 그러면은 일단 확률이 높기는 해요. 네. 여자는요, 내가 예쁘게 나온 사진이면 다 돼요. 그 누가 찍어준 사진인지, 솔직히 이건 우리 집 강아지가 찍어준 사진도 <laughs> 예쁘게 나오면 다 그냥 올린다니까요. 그리고 심지어는 심하게 한번 말을 해볼게요. 내가 진짜 싫어하는 여자애가 찍어줬어요. 뭐 찍어줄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예쁘게 나왔어. 그러면은 그거 여자들은 다 프사로 올려요. 어차피 나만 예쁘게 나오면 되거든. 그 찍어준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내 얼굴이 예쁘게 나온 게 중요한 거야. 내 얼굴이.
지랄하고 자빠졌네.
내가 찍어준 사진으로 프사를 했다. 아, 이건 썸 아닌가요? 썸이 100%는 아니에요. 확실히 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 프로필 변경 뭐냐? 나랑 같이 얘기했던 음악, 장소, 음식, 영화, 굉장히 많은 주제가 있어. 나랑 같이 먹은 음식, 뭐 음식을 좋아할 수는 있겠지만 굳이 나랑 단둘이 먹은 음식이나 내가 언급한 영화에 나오는 음악, 그리고 그거를 뭐 배경 사진으로 했다, 이런 게 훨씬 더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네 가지를 알려드렸으니까 지금 내가 연락하고 있는 여자랑 어떤 식으로 대화가 전개가 되고 있고 어떤 식으로 이 사람이 프로필 사진을 바꾸는지, 뭐 많은지, 이모티콘, 말투, 이거 네 가지만 분석해 보시면, 제가 얘기한 대로만 분석을 해보시면 분명히 나한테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답은 지금 당장 항목 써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오늘은 여자가 관심 있는 남자한테 보내는 카톡 신호는? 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한테 네 가지 말씀을 드렸고요. 유익하셨다면 유익했겠죠? 유익했을 거예요. <laughs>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